착용해 보시죠. 한번 서보세요. 자, 신고 올려보십시오.
타이트하게 올려줘야 돼요.
예. 삼십일 사이즈가 딱 좋네.
네.
예. 써보시겠습니다. 네, 걸어보시죠. 발 강도는 뭐 약하다 이런 느낌은 안 나죠?
이거 심하게 약하진 않아요.
음,
아,
내려가는 것도 해보시고
내려가는 건 조금 이게 훨씬 낫네요.
훨씬 낫고 올라가는 건 어때요?
음. 올라가는 거 제가 적응을 못해서 그래. 핀이 밖에 있으니 잡아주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맞아요.
그런 게 있는 게. 더 내려올 땐 너무
편해요. 원래 내려올 때가 편해 좋은 거예요, 그죠?
아, 아, 아파가지고. 그러니까요.
어, 내려올 때가 힘들거든요, 올라갈 때보다.
내려올 때 아파가지고 못 내려왔는데 저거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 지금.
아, 아파서 못 내려, 못 내려갈 정도였어요?
네. 이렇게 내려갔다니까요, 이렇게.
아, 아파가지고?
네. 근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좀 꺾이는 것 같아요. 오르막이 조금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아요.
오르막 적응되면 훨씬 더 잘 올라가실 거예요. 음, 오, 어때요? 좀 밀어주는 힘이 좀. <laughs>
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벗어서 한번 다시 껴야 될 것 같은 느낌이,
예, 예전, 아, 의족을?
네.
음.
약간 좀 덜 잡아주는 느낌이 드니까.
아, 좀 그런 거는
스윙도 한번 해보실래요?
예?
골프?
대가리가
아, 그거 저기 샵 다니는 데 없죠?
어제 하수가
연습.
다니는 데는 없는데
그런 데서 그냥 이렇게 에폭시 발라갖고 간단하긴 한데 그게.
그게 지금 두 번째란 말이에요. 빠진 게.
아, 근데 구 번이 빠져요. 칠 번도 아니고?
딴 것도 빠졌죠. 칠 번하고 오 번하고 세 가지 번, 세 가지 날라갔어요.
다 튀어나갔어? 필드에서? <laughs> 그거 어떻게 했어요?
엄청 잘 맞았거든요.
어.
근데 뭔가 큰 물체가 앞으로 날아가더라고. <laughs>
묵직한 게.
어, 그거 해저드에 빠졌으면 어떡할 뻔했어.
아, 또 이게 지금 이제 첫 달인데 지금 적응 시간도 없는데 괜찮으면은 적응되면 훨씬 좋습니다.
예.
네. 훨씬 좋아. 이게 내 채 썩고 있네. 자, 잠시만요. 채만 던지지 마세요.
던지거나 이러지 않은 게 아니라.
어, 어차피 천정도 안 닿고 높아서 괜찮아요. 그러니까 요 발의 어떤 회전의 느낌을 한번 보세요.
뛸 수 있으나? 아, 아파, 아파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충격감 안 돼.
아, 충격 가요 지금?
아니, 아픈 부위 때문에.
아파? 뛸 때?
빠질 때.
아파요?
빠지지만 않으면
음.
심하게는 이런 일이 없을 것 같은데, 이제.
아, 이제 요, 여기 우레탄 압축식 같은 경우는 이제 필드 한 세네 시간 정도 뛰잖아요.
예.
뛰는 동안 안 빠집니다. 밀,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게 없어요.
땀이 차대요.
땀이 차도. 땀이 얼마나 날지 모르겠는데, 예, 어지간해서는 세네 시간은 다시 찰 일이 없어요. 등산 두세 시간 해도 다시 이게 벗을 일 없거든요.
어.
그러니까 핀 타입으로 이제 등산 한, 그렇죠. 비틀어지니까 살이.
아픈, 아이씨. 컨디션 좋을까 좋지. 내 어깨하고도 얼추 맞는 것 같아요. 적응이 됐어요.
예, 딱 맞는 거예요.
경기는
딱 좋습니다. 보기에도 아주 좋아요.
어제보다 좀 더 부드러워지지 않았어요? 걸을 때?
어, 어, 그러니까 되게 가벼워 지금.
네.
네, 발걸음이 되게 뭐라 그럴까? 좀 사뿐사뿐?
네.
네.
이게 무겁게 걸었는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걸으니까.
맞아요. 그러니까 힘이 좀 안 들어가고 걷는 느낌이 나요.
네.
예전에 조금 힘을 많이 써서 걷는 느낌이라면 얘는 거의 힘을 안 쓰는 느낌이 나요. 그냥 걸어지는 느낌.
네. 잘 걷더라고요.
음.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많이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. 힘을 많이 안 쓰니까. 보행은 너무 잘 걸으신다. 상체 흔들림도 없고 너무 좋아요. 튕겨주는 느낌이 있죠.
네.
네, 네, 쿠션이.
쿠션이 있어요, 확실히.
그래서 이게 체중에도 잘 맞아야 되는데 요 강도가 사장님한테는 아주 딱 좋습니다.
요즘에 제가 상체 때문에 많이 안 걷거든요.
음. 아,
다리에 힘이 없어요, 지금. 이쪽 다리. 근육이 좀 빠져가지고.
음. 좋죠? 어때요? 좋습니까?
아니요, 땀이 좀 살짝 난 것 같은데 발색이 빨아, 빨아당기고 있어요, 지금. 종아리.
음.
살이 딸리는 느낌?
음. 이 압축의 느낌은 이제 처음에 좀 받으실 겁니다.
아, 이제 힘들어요. 잠깐만.
아, 앉으세요.
앉으시죠. 이거 걸었다고 힘드네, 이제. 와, 이게
네. 어때요?
엄청 잡아주네요.
음, 그쵸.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네. 움직이지 않게 딱 잡아주는 게.
피부가 이 느낌이 아직까지 이제 계속 오래 아무, 앉은 상, 그냥 아무것도 활동 안 하는 상태에서 계속 착용하고 있으면 조금 불편하긴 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럴 때는, 그러니까 이게 굳이 안 걸을 때는 공기를 아까처럼 넣어주면 편안합니다.
피를, 네.
운전할 때 뭐 한두 시간 간다. 그럴 때 공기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, 그렇죠. 그러면 압이 쫙 풀리면서 어때요?
어,
편안해지죠.
혈액순환이 되는 느낌.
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러니까 이 압축은 사실 걸을 때만 필요하거든요.
어.
이게 활동할 때만. 가만히 있을 때는 압축이 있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아요. 그래서 걷지 않을 때는 공기를 넣어서 빼주고, 그리고 그냥 걸으면 또 자동으로 압축이 돼. 예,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간편합니다. 어, 착용, 뭐 착용하는 것도 되게 쉽고 장점이 많아요.
그래도 환부도 또 되게 좀 짧은 편이에요, 사장님이.
네.
짧으면 더 많이 잡아줘야 되거든요. 환부가 기신 분들은 사실 크게 지장이 없어요. 핀 타입으로 가도. 어차피 많이 잡아주니까. 예, 상관이 없는데 환부가 짧은 분일수록 이렇게 압축 타입으로 가야지 좀 이렇게 활동도 많이 하시고 오래 걸 수 있어요. 네, 환부 좀 한번 보겠습니다. 빼보시죠. 여기는 약간 허벅지는 엄청 두꺼우시네.
살이죠.
어? 아, 근육인데?
이거 좀
이렇게 벗으면 내드리는 건 어디? 자, 자, 땀 별로 없는데요?
자르고 없네.
응, 땀 안 났는데 하나도?
벗어볼까? 땀 나는 것 같아.
음, 아이고, 여기
아, 여기. 아, 해필이면 여기 까져가지고 한 달째, 한 달째 지금.
많이 까졌네. 아,
그러면서도 다니고 있으니 필드를 내일 모레 가니까 화요일 날 잡고 오월 이일 날 잡고
또 가세요? <laughs> 와,
칠일 날 있고.
오월 칠일이요?
네. 칠 일 맞나?
와,
아무튼 엄청 남의 거 차고 있는 것 같아. 와. 아니 저거 신다 이거 신으니까 비교가 확 되네.
이상해요? 어떤 느낌이에요?
이게 이상해요.
어, 여태 신던 건데.
내 거 같지가 않아. 내 거 같지가 않아. 남의 거 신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와, 뭐지? 아니 저거 신고 한 십 분 신었나요? 압축식?
저거 한 이십 분 신었죠, 압축식.
아, 내가 이렇게 불편한 걸 차고 다녔어요 지금까지?
<laughs>
아, 이거 신으니까 확 알겠네.
그죠, 차이점 느끼겠죠.
느낌이 확 다르네.
예.
와,
건, 걷는 거는 원체 좀 잘 걸으셔서 이게 핀 타입도 잘 걸으긴 하는데 어떤 일체감이 없다 보니까 이게 좀 활동성 높은 거에는 좀 제한이 있긴 해요. 핀 타입 같은 경우는.
그냥 뭐, 뭐 내가 이걸 왜 차고 다녔지? 아,
이렇게 비교를 해야 확실히 차이점을 느낍니다.
아, 그러네.
예, 비교를 해야 돼요.
처음에 이걸 적응한 상태에서 저걸 바꾸니까 조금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제 이게 아니 더 아파.
그렇죠. 이게 이제 이게 이상하죠.
아, 환부가 더 아파요.
예, 그쵸. 앉으십시오.
아우,
아우야.
아, 무겁고 기분이
예.
괜히 그러네. 질질 끌려다니는 느낌? 신발이?
맞습니다. 그 느낌이 정확합니다.
아, 발이?
예.
어우, 아, 그런 느낌이구나.
<laughs>